처음에 when in group, 그룹에서 집단 속에 있을 때 사람들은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 집단에 있을 때 사람들은 display 보여주는 경향이 있어. behavior 행동을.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어떤 행동? That they 그들이 s, usually 보통 do not v, 하지 않는. 여기서 지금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 목적격 관대. 어떻게 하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긴 한데 do는 대표적인 타동사란 말이야. 그래서 뒤에 보니까 목적어가 없지. 불완전하지. 타동사인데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하니까 목적격 관대. 그 다음에 뭐 요 usually 같은 애들은 빈도부사 특징 비조디 일합이지. 그래서 일반 동사 do 앞에 잘 써줬고 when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가로 they s, r v, 무리 속에 있을 때 사람들은 when절 they are alone 그들이 혼자 있을 때는 보통 하지 않는 그런 행동을 보여주곤 한대. 그치. Sociologist 사회학자들은 종종 often 얘도 빈도부사 비조디 일합. 그래서 일반 동사 call 앞에 잘 써줬고 call 동사 call A B지. call A B A를 B라고 부르다. 왜냐면은 call이라는 게 오형식 동사거든. 이것을 this 이것을 이 phenomenon 현상을 이게 A B가 여기 있구나. B가 그 큰 따옴표 mob mentality 군중심리. 군중심리, 그치? 어떤 실험을 했는데 횡단보도에서 막 사람이 많이 건너는 출퇴근 시간에 세 명이 하늘을 향해 손가락질을 하면은 세 명만 하면 다른 사람들 다 쳐다본대. 기준이 세 명이래. 그러니까 한 명이 이렇게 손가락질 했을 때는 그냥 지나가. 근데 세 명이 손가락질하면 다른 사람들도 어, 뭔가 하고 보게 된대. 군중심리. 딱 세 명 이상부터. 그다음에 generally 일반적으로 those 그 사람들 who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어떤 사람들? study v, mob mentality 군중 심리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mentality에서 가로 닫고 주어가 those고 동사는 may. 연구하는 사람들은 may focus on 초점을 맞출지도 몰라. harmful aspect 해로운 측면에 of it 그것에. They 그들은 주어 often 종종 빈도부사 research 동사. 그들은 종종 연구해. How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가로. How 의 it s, affect v, 의주동 간접의문. 그들은 종종 연구한다. How 어떻게 그것이 affect 영향을 미치는지. violent 폭력 demonstration 시위 또는 crisis 위기 situation 상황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의주동 간접의문 잘 나왔고 에 종종 그 연구한다. However 그러나 연결사 네모하고 there is 유도부사네 much more, much more 훨씬 더 많은 것이 있다. much more 일단 단수 취급하는 거지. 왜? much가 아 굳이 그런 걸 떠나서 훨씬 더 많은 거. 근데 뭔지 모르지. There is 아, 이건 상관없구나. Much 보자. 뒤에 more 비교급이 나왔네. 비교급 강조하는 거 much 괜찮지. Very만 빼고 다 되지. Very X. 훨씬 더 그 이상의 것이 있다. To mob mentality 군중 심리에는 그보다 더 훨씬 많은 게 있대. Some 몇몇의 sociologist 사회학자들은 think 생각한다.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뭘 생각하냐면 that they s, learn v, 그들이 알게 되는 것이 from study 연구로부터. 근데 뒤에 could라는 거 또 나오지. 지금 learn이라는 동사 있는데 그리고 내가 해석을 어떻게 했어? 그들이 연구로부터 알게 되는 것이 것이라고 해석했는데 문장이 하나 더 나와. could가 또 있어, 동사가. 그렇다는 또 소리는 지금 주어가 절이라는 거지. 즉 that부터 study까지 네모가로 하고 that부터 studies까지 네모가로 하고 얘가 s, 문장의 주어. 즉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완전 문장의 주어는 some sociologists think고 뒤에 절이 생겼지, 3번부터. 근데 3번에도 주어가 절인 거지. 그래서 그 연구로부터 그들이 배운 것은 그리고 심지어 쌤이 것이라고 해석했어. 그러면 what that이 아니라 what.
와 단수 취급한 아 상관없구나. 그들이 연구로부터 배운 것은 could be 얘가 v, used 이용될 수 있다. positive way 긍정적인 방식들로 이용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Some 몇몇은 believe 믿는다. 주어동사. For instance 예를 들면 답 그래서 3번이었고 뭐를 믿어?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believe의 화살표. 몇몇은 믿는다. This information 이러한 정보가 s, could v, be used 사용될 수 있다고 to explain 설명하는데 explain 설명하다. 사용되다니까 be used to 동사 모양 너무 잘 왔지? Change 변화를 이용하는데 사용될 수 있다고 믿는다. In stock market이면 주식시장에서. 그다음에 it 그것은 may also 또한 explain 설명할 수 있다. Some 몇몇의 political 이제 정치적 또는 cultural 문화적인 phenomena 현상들. 여기서 phenomena잖아. 이게 복수형이야. 단수형은 끝에가 a를 빼고 on phenomenon. 얘 오면 안 되겠지? Such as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화살표. 뭐와 같은 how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가로 의, 주, 동 간접의문. 어떻게 people 사람들 of one group 한 집단의 사람들이 can treat 대하다 대할 수 있는가 others 다른 사람들을 so 그토록 badly 가혹하게. 어떻게 그 한 사람이 그 다른 사람들을 그토록 가혹하게 대할 수 있는가와 같이 몇몇 같은 정치적 또는 문화적 현상들을 설명할 수도 있다. Therefore 연결사 네모하고 그러므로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주어 hope 희망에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많은 사람들은 뭘 희망해? Government 정부가 s, 동사 can v, can prevent 방지하다. 방지할 수 있기를 희망해. 정부가 뭐를 방지하도록? 이벤트 사건을 such as가 앞에 꾸며주지. 어떤 사건? 홀로코스트. 홀로코스트 뭔지 알아? 이런 거 배경 지식으로 알아두면 좋아. 이거 유대인 학살. 나치 알지? 나치 시대 유대인 학살.
유대인 학살이라 함은 뭐야? 막 얘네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가다 놓고 폴란드 사람들 막 가스 주입해가지고 노동했는데 이거 실제 영상 본 적 있어? 나 실제 영상 학교에서 보여줬거든? 그냥 실제야, 진짜. 사람들이 진짜 팔다리가 요 요거의 반.
가늘, 엄청 가늘.
진짜 가시 같아. 막 먹는 거 제대로 못 먹어서. 그런 사람들이 막 계속 노동을 해. 진짜 도비 같은 막 옷 입고. 그다음에 죽잖아? 죽는 사람도 되게 많지. 죽으면은 그 가시 같은데 그 사람들을 포크레인으로 막 이렇게 다 시체들을 이렇게 쓱 해가지고 진짜 무슨 나뭇가지 더미 같아. 그거를 막 그냥 그 불 구덩이 거기 그냥 태우고 아니면 그냥 땅에 이렇게 밀어가지고 무슨 진짜 뼈다귀 처리하듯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이렇게 가혹한 짓을 할 수 있냐, 사람들을 이렇게. 그러니까 이 지금 우리 군중심리 얘기하고 있잖아. 한 사람이 몇몇이 일부가 그런 짓을 하니까 다들 그냥 그 독일 사람들 전체가 다 미친 거지. 그다음에 또 뭐 실제로 독일인 아 뭐 폴란드 사람들한테는 폴란드 사람들이 학대당한 사람들이잖아. 여기에 별 그림, 옷에 별 그림을 그리라 그랬어, 실제로. 그래서 별 그림 안 그린, 그러니까 인종차별 한 거지. 별 그림 안 그린 독일 사람들이 별 그림 그려진 애들 보면 이렇게 좀 일어나라 그러고 버스 같은 데서 너 차도로 걸으라 그러고 좀 이런 거. 그래서 지들이 혼자였으면 그렇게 했겠냐고. 다들 그러니까 군중심리로. 그다음에 5번에 from happening, 이거는 이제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너무 잘 온 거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 여기서 뭐 나와? Prevent A from ing 어순. Prevent A from ing. 그러니까 A가 event such as the Holocaust잖아. 홀로코스트와 같은 그런 사건들이 from happening again, 다시 발생하는 거로부터 방지할 수 있는 이런 걸 많은 사람들이 희망한대. Prevent A from ing, ing가 A가 ing 하는 거로부터 막다. Through 뭐를 통해? Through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괄호. Through는 여기 전치사지. 그래서 뒤에 명사 잘 왔고 연구를 통해 of mob mentality, 군중심리 연구를 통해. 그래서 군중심리가 나쁘게 작용하면 그렇겠지만 또 군중심리가 좋게 작용하면 뭐 세 사람이 쓰레기를 주워봐. 그럼 나머지 다 줍는다는 거지. 이런 거 연구를 하고 있대. 그다음에 밑줄 한번 쳐볼게. 어디가 났냐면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성이랑 1번 밑에 they often research부터 문장 끝까지.
요거 그냥 구문. 구문이 문법 중요하다는 거야. 구문 1, 얘는 구문 2. 그다음에 마지막 문장 밑줄 치고 therefore부터 주제. 화살표하고 군중심리 땡땡하고 집단 속에서 보이는 행동. 그래서 화살표하고 군중심리를 연구하여 긍정적인 방식으로 이용하길 희망.